안녕하세요. 잇슈TV입니다. 한 주간의 이슈가 되는 뉴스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는 잇슈TV. 오늘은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물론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기분 좋은 소식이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족 대이동이 시작하는 추석 연휴가 다가왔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오는 12일부터 14일까지 추석 전후 3일간 모든 고속도로에서 통행료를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평상시와 같이 일반 차로는 통행권을 뽑은 후 도착 요금소에 제출하고요. 하이패스 차로는 단말기에 카드를 넣고 전원을 켜둔 상태로 통과하면 된다고 합니다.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에 따라 2017년 추석 이후부터 명절마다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고 있다네요. 추석 연휴 특별교통대책기간 동안 총 3,356만 명, 하루 평균 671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차량 대수는 일일 평균 512만 대로 예측하고 있다네요. 올해 추석은 연휴 기간이 4일로 짧아서 귀경보다는 귀성 기간이 더 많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추석 연휴 기간 중 귀성은 추석 전날인 12일 오전, 귀경은 추석 당일인 14일 오후에 고속도로 혼잡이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승용차를 이용할 경우에는 주요 도시 간 평균 소요시간은 작년 대비 귀성 방향은 최대 1시간 50분 증가하고 귀경 방향은 최대 50분 줄어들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에서 귀성은 서울에서 부산 간 8시간 30분, 서서울에서 목포가 8시간 30분 등으로 작년보다 최대 1시간 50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귀경은 부산에서 서울 8시간 30분, 목포에서 서서울 7시간 30분 등 작년보다 최대 50분 감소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국토부는 13일과 14일 심야 귀경객을 위해 서울 시내버스와 지하철 및 공항, 광역철도 운행시간을 다음날 새벽 2시까지 연장 운행한다고 합니다. 9월 11일부터 9월 15일까지 고속도로 경부선 영동선에서는 버스 전용 차로제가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까지 4시간 연장 운영된다고 합니다.
관계기관은 드론 9대와 암행순찰차 21대, 경찰 헬기 12대 등을 운영해 고속도로, 버스 전용차로 갓길차로 위반, 음주, 난폭, 보복 운전 등 고위험 운행 차량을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고향길 다녀오시는 길에 참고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